현 감독님, 현 감독님.
안녕하세요.
<laughs> 아유, 물론이죠.
말을 편하게 해주시. 네, 오케이, 오케이.
키노야 한번 해주세요.
키노야?
아, 네.
<laughs>
<laughs>
한번 이번에 진행할 프로젝트를 한번 설명해 줄래, 그러면?
저희가 어쨌든 작년에 그 코로나 때문에 팬분들을 대면할 수 있는 기회가 정말 없었어요.
맞아.
근데 지난 사계절을 우리가 함께하지 못해서 그거에 대한 아쉬움, 그리움을 담아서 팬분들한테 선물하고 싶었고, 그걸 또 제가 이제 직접 만들어서 우리 유니버스한테 줬다고 하면은
오, 그 프로젝트 의미가 진짜 멋있네.
네, 그니까요.
그래서 오늘 사용할 프로그램은 메인으로 두 개야.
네네.
포토샵이라는 프로그램이 있고 프리미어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포토샵은 사진이나 뭐 로고 이런 2D, 프리미어는 이런 사진이나 영상, 뭐 효과음, 다양한 재료들을 모아서 영상물로 최종적으로 뽑아내는 그런 만드는 프로그램이야.
네. 프리미어요. 네. 네. 만드는
그래서 이 두 가지 프로그램을 가지고 오늘은 작업을 한번 시작해 볼 건데, 사진을 찍어 왔잖아.
네. 네. 네.
포토샵을 켜서 기본적인 사진 보정부터 한번. 이미지를 불러오는 건 drag and drop 하면 돼.
네네네.
그러면은 자동적으로
들어왔다.
음악 작업할 때도 트랙이 있잖아.
네네네.
그래서 원본 트랙이 있고 효과를 걸거나 하면은 이제 원본이 변경되니까 카피를 해가지고 새로운 트랙에 작업을 하고 다시 돌아갈 수 있게끔.
그쵸. 네네네. 네. 네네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Command J 혹은 여기에서 복사 붙여넣기, 레이어 복제 뭐 이런 거.
Command J요.
어떻게 보면 사진 보정하는 사람들은 이 툴 없이는 보정 아마 안 하실 거야.
네.
Liquify라는 기능이 있어.
Liquify요.
Liquify.
네.
한국말로는 픽셀 유동화야.
아, 픽셀 유동화. 네.
픽셀 유동화를 클릭해주면 이제 새로운 창이 열리는데, 여기에서 얼굴 인식 픽셀 유동화라고 있어.
네. 와, 대박.
눈 크기를
에?
키웠다가 뭐 줄였다가 뭐 눈 높이, 눈 넓이나 이런 거가 조정을 해줄 수 있어.
우와. 와.
눈 높이라던가. 그리고 딱 세 가지만 알면 돼.
네.
이 뒤틀기 도구, 그리고 오목, 볼록 도구.
네. 네. 네네네.
그래서 눈보다 좀 크게 넓혀서 살짝 <laughs> 이제 눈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안 돼! 이것도 너무 외계인 같아. <laughs>
그런 식으로 해줄 수 있어.
네네네.
마찬가지로 오목 도구.
오목. 네네네.
오목 도구는 줄이는 거야.
얘는 줄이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주로 언제 쓰냐? 얼굴 크기 줄일 때 얼굴보다 크게 이런 식으로 해서
<gasps> 와, 한 4배만 줄여주세요.
뭐 뒤통수, 앞통수만 줄일 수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보이지?
아, 우와, 우와, 우와. 아, 줄어드네.
이런 식으로 해줄 수가 있어. 뒤틀기 도구라는 거는 턱을 살짝만 내가 넣어주고 싶다?
네. 아하. 네.
<laughs> 이런 식으로. 혹은 뒤통수가 만약에 내가 너무 많이 나온 것 같다, 자연스럽지 않다 그러면은 이렇게 넣어주거나 뒤통수를.
네네네. 네. 아. 와, 대박이다.
근데 이게 Liquify가 어떻게 보면 보정계의 교과서 같은,
네. 중요한 부분이네요. 가장 중요한 부분이네요.
우리가 피부 보정에서 많이 사용하는 툴인 스팟 보정 도구라는 건데, 이거는 피부에서의 트러블들 그런 거를 잡아줄 수 있는 툴이야.
트러블. 네.
스팟 복구 브러쉬라는 게 있어.
있네요.
반창고처럼 생겼지.
네네.
여기를 콕 집어주면은 이런 것들을 뭐 이런 식으로 다 잡아줘.
네. 아, 대박이다.
후, 전, 후.
어렵지 않네요.
어렵지 않지?
일단 지금까지는 다 외웠어요. 도구의 이름 자체도 너무 어렵게 써있지 않아서 제가 대충 짐작을 해보면서 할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또 똑똑하거든요.
오케이. 자신감 있는 모습 보기 좋네.
<laughs> 농담이에요. 농담이에요.
<laughs> 보정은 여기까지 하고, 포토샵에서 사실 이번에 매년 새로운 기술들이 개발이 돼.
네. 네네.
조금 더 유저들이 쉽게 포토샵을 쓸 수 있게끔 두 가지를 소개를 할 건데, 첫 번째는 Sky Replacement라는 툴이 이번에 개발이 됐어.
아, 네. 네. Sky replacement? Replacement?
스카이 하늘을 replace, 교환, 교체한다 뭐 이런 건데, 클릭 한 번으로 배경에다가 뭐 구름 이런 걸 합성할 수 있는 기능이 생겼는데,
네. 안 될 것 같은데.
편집에 들어가서 하늘 대체, 영어로는 Sky Replacement 눌러주면은 자동으로 하늘이 어딘지 얘가 인식을 해.
네. Replacement. <laughs> 귀여워.
처음에는 좀 이상할 수 있어. <laughs> 처음에는 좀 이상할 수 있어.
<laughs>
자, 여기에서 조금 더 어울리게 하기 위해서는 사실 이 사진 촬영을 할 때 여기 날아가서 아, 팔도 하늘이구나 라고 인식을 아마 한 것 같은데, 이 복구 브러쉬 도구를 통해서 합성이 되길 원하지 않는 부분들을 이렇게 살려줄 수가 있어.
그쵸. 빼는 거죠.
경계들을. 여기 명도 조절을 통해서 하늘의 밝기 또한 이렇게 바꿔줄 수가 있어.
네. 네, 화창하네요.
지금은 훨씬 더 밝아야겠지?
네네.
이런 식으로. 복잡하니까 꺼려지는 그런 작업들을 우리가 시간을 절약해주고 간편하게 해주겠다, 이런 포인트들인 것 같아서 user friendly하게 해주는 모습이 좋은 것 같아.
네네. 그니까요. 확실히 진짜 뭐가 정말 필요한지를 확실히 알고 그런 거를 좀 연구를 하는 것 같아요.
맞아. 새롭게 추가된 마지막 포토샵 기능인데, 인공지능적으로 얼굴을 인식해서 무표정인 사람을 웃게, 무표정인 사람을 웃게, 혹은 화가 나게 이렇게 표정을 교체해주는 툴이 또 생겨났어.
네네네. 네. 저 그거 봤어요. 대박이다.
한번 그거 해보도록 할게.
네네네.
행복 정도, 놀람 정도, 뭐 화남 정도, 얼굴 나이, 나이 들게, 어리게, 머리 숱, 머리 방향, 뭐 조명 방향 이런 거를 다 할 수 있게끔, 이 기능도 조금 사진가들이 어떤 부분이 가려웠는지 어도비가 잘 알지 않았나.
네. 아, <laughs> 왜 이렇게 디테일해요?